어, 먼저 팔 강은 도표 실용문이기 때문에 중요한 문장 또는 그 문법적으로 봐야 될 부분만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할게. 혹시나 설명을 듣고 문장을 봤을 때 설명이 부족한 부분이 있거나 하면 수업 시간에 질문하면 돼. 첫 번째 문장부터 먼저 보면은 전부 주어 동사 그 표시를 하는 건 제일 기본이라 그랬지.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주어가 여기 단수 주어, 그래서 단수 동사 하고 요거는 다 알 거라 생각을 하는데 그 뒷부분을 보는 거야. The number of Korean visitors. 여기 부분을 보는데 수업 시간에 얘기를 했던 것처럼 the number of와 a number of를 구별을 해야 되는데 얘는 어떤 수, 누구누구의 수를 얘기를 하는 거고 얘는 많은이라고 해석을 하지. 그래서 얘가 주어 자리에 나오면 단수 취급을 하는 거고 그 말은 뒤에 단수 동사를 써야 한다는 소리고 얘는 복수 취급을 하기 때문에 뒤에 나오는 동사가 복수 동사가 되어야 된다는 소리지. 지금은 주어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the를 썼구나만 알면 되고 이 자리에 a를 써서 많은이라고 해석이 되면 틀려. 그냥 뒤에 해석해 보면 어, 위에 그래프가 무엇을 보여주냐면 한국인 관광객의 숫자를 보여준다. 한국인 관광객의 수를 보여준다라고 하기 때문에 해석상 the number of가 되어야지 맞는 문장이야. 음, 뒤에는 읽어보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그 어, 동그라미 일 번 문장 여기 보면 over the given period, 주어진 기간 동안에 과거 분사가 되어서 period를 수식하지. 가장 인기 있는 목적은 of visiting New Zealand까지 하면은 여기가 단수 주어, 아이고, 단수 주어가 되고 여기 단수 동사 friends and relatives 하고 그 다음에 삼 번 문장은 넘어가도 될 것 같아. 뭐 해석만 할 수 있으면 되고 어, 뭐 이 정도는 볼까? 가운데 등위 접속사가 있으니까 첫 번째 동사는 declined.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사가 increased라고 해서 동사의 병렬 구조이구나를 체크를 하면 되고 동사의 병렬 구조라고 하는 말은 여기 자리가 준동사의 형태로 바뀌면 틀린다는 소리야. 뭐든지 간에. 하고 다음 문장을 보게 되면은 The number of Korean visitors, 아까 얘기했던 일 번 문장에서와 동일한 부분이 적용이 되어서 the number of 자리에 a number of라고 쓰면 틀려. 동사는 dropped 하고 여기까지 쓰면은 어, 감소했다라고 하고 여기 부분은 분사 구문이 되어서 compared라고 하는 부분을 확인을 하면 되겠고 누구랑 비교하냐면은 that in the previous year, 어, 작년에 또는 이전 해의 그것과 비교해 봤을 때 하락했다, 감소했다라고 해석을 하는데 여기서 봐야 되는 부분은 that 자리에 가리키는 대상이 누군지를 먼저 쓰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앞에서 설명했던 the number of라고 했을 때 the number를 받겠지. 숫자를, 수를 얘기를 하긴 하는데, 그치? 어, 얘는 지금 the previous year이라고 해서 이전 해의 수를 얘기를 하는 거야. The number of에서 the number를 중복을 피하기 위해서 지시대명사를 사용을 했고, 얘가 단수형 지시대명사이기 때문에 우리는 those라고 해서 복수형으로 쓰면 틀리겠지. 그 다음에 어, 마지막 문장을 서술형, 아이고, 서술형으로 보면 좋을 것 같거든. 왜냐하면 순서대로 보자면은 the number of people, 사람들의 숫자지. 여기가 주어야. 내 단수 주어. 그 다음에 사람들의 숫자인데 visiting friends and relatives 하면은 visiting이 앞에 있는 people을 수식하는 현재 분사구가 되고 여기 이하의 부분이 근데 수식을 받는 명사인 people과의 관계에서 둘 간의 관계가 능동의 관계이기 때문에 이 자리는 visiting이라고 하는 현재 분사를 쓰는 게 맞고 이 자리에 visited라고 하는 과거 분사를 쓰면 틀리겠지. 그래서 두 개 바꿔 쓸 수 없다 봐야 되고 그리고 나면 여기가 주어, 단수 주어. 그럼 여기에 단수 동사. 그치? 그 다음에 more than double the number of those. 그래서 한 번 더 끊을게. 그러면은 두 배보다 더 많았대. 그치? 뭐보다? 그 숫자보다, 그 수보다. 어, those라고 해서 그러한 사람들의 숫자보다 두 배만큼 더 많았대. 여기서 말하는 those라고 하는 애가 누구니? 라고 물어보면은 얘는 앞에 나오는 색깔 바꿔서 people을 받겠지. 색상. 얘는 people을 받기 때문에 복수형 지시대명사로 받는 게 맞고 이 자리에 that을 쓰면 틀리지. 이게 여기 나오는 those라고 하는 지시대명사 자리가 문장의 주어인 the number를 받는다고 생각하면 틀려. The number는 앞에 있어. 그래서 those 자리에 people을 받기 때문에 복수형 대명사이구나. 그래서 that을 쓰면 틀리는구나. 수가 달라서. 그리고 다시 visiting for business purposes 하면은 지금 나오는 visiting도 those, 결국은 사람들을 수식하는 거니까 이 자리에 현재 분사를 쓰는 게 맞고 visited라고 하는 과거 분사를 쓰면 틀리고. 내용은 그냥 도표 문제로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딱히 설명을 안 할게. 다음 지문으로 가서.